수정세금계산서를 홈택스에서 직접 발행했다면 이카운트에서도 동일하게 수정세금계산서 사유를 선택해서 매출전표를 생성한 뒤 타발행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2월 11일에 상상물류 거래처로 1,100원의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했는데요. 해당 거래건에 대해 계약이 해지되어서 홈택스에서 직접 계약의 해지 사유로 마이너스 수정세금계산서를 만들었다면 이카운트에서도 동일하게 해당 내역의 수정세금계산서 버튼을 클릭하고 계약의 해제 사유로 마이너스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홈택스에 입력한 내용 그대로 계약이 해제된 일자를 기재한 뒤 저장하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금액이 입력된 매출 전표가 만들어질 텐데요. 여기서 해당 내역에 체크하고 인증서를 첨부하게 되면 이 수정 내역이 홈택스로 전송되기 때문에 수정 발행을 두 번 해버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해당 내역 같은 경우는 우측에 있는 단계별 기능에서 이미 다른 곳에서 수정 발행했다는 의미의 타발행으로 버튼을 클릭해서 타발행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